저거 재수.
아, 싫어.
알았죠?
아가, 얘네 내 거야. 저기 많아, 산. 산 넘어 산.
어, 저기 있다. 이거네, 우리.
씨앗하고 밀하고 당근 다 있어. 다 있어, 다 있어.
아씨.
파라다이스. 이제 소리 켜도 돼?
언니 얼굴.
아!
왜 누구한테 맞춤?
오물구러움물. 이 집은 그 소문났다는 잘생긴 애가 있다는 집안이야.
뭐래지?
야, 돼지! 안 돼! 일로 와. 그렇지, 거기 있어. 소야, 밀 있다. 그래, 돼지야, 넌 나가라, 이씨.
어디 갔어, 내 소씨? 아, 소씨, 씨.
얘들아, 일로와, 일로와. 나가지 마. 야! 아, 이기적인 놈들.
아야야야.
야!
어? 안 돼, 우리 소.
안 돼! 일로와!
막대기 두 개 나옴.
야! 일로와! 야!
뭐하냐, 너.
일로와. 일로 와라. 됐어, 막았어. 막기만 하면 되지. 왠지 근데 불편해.
어머, 입구가 막혔어. 소가 막혔어.
아이요.
야, 소!
뭐가? 아, 그랬어? 아, 미안. 나 나갈게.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?
문 뚫고 있어. 나한테 오지 마. 문 닫아라. 우리 집 나갈 때 문 닫고 가.
너 어디로 나가?
나 표지판 하나만 주면 안 될까?
어디로 나가?
문!
응, 나갈게.
응? 나 표지판 하나만.
흑유, 흑유, 흑, 흑유.
왜 저런데 너무 좋아.
삐용, 삐용. 닭이 집을 탈출하였다.
진짜?
어, 어떻게 나갔지? 진정해!
릴렉스. 네가 맨날 하는 말.
릴렉스. 그래, 교배. 교배하는 거야.
아까 여기 닭 있어.
새끼 한 마리 더 낳자. 야,
너 족수 몇 명이야?
나 소? 저 소 아닌데.
그러니까 소.
소, 소는 한 마리밖에 없어.
한 마리? 내 거랑 교환해.
소는. 알겠어. 빨리 교배해야 돼, 난.
<clears throat>
아싸! 근데 누나가 우리 집으로 오면 안 돼.
어, 네가 와야 돼. 애들 다 나가.
응, 지금, 아니, 그거보다 지금 양이 따라오니까 누나가 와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나 양이 엄청나게 많거든. 지금 오면 안 돼. 애들 넣어놓을 테니까.
응, 안 올게. 여기 나무 하나가 없냐? 이 층에 있어.
날 의심하는 거야?
응, 나무가 없어.
흥!
나 잠깐 나갔다 올게. 렉 걸려서 그런가. 잠깐 안 보여. 혹시 이래야 보여.
얘들아, 먹어야 산다.
이래야 산다.
돼지야, 이제 너만 나가. 너만 못 나갈 거야.
우리 우리 집으로 와서 네가 교배시켜줘.
뭐야? 오, 오, my god.
<laughs> 끊어버렸어.
오늘날이 아주 손쉽게 돼지가 간다.
빨간 피에로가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아, 소닉님이 빨간 피에로가 있어요. 돈이 있어요.
모르고 끊어버렸다 바로.
형 그거 받아야 되는 거잖아.
이 위에는 그 닭하고 넣을 때 쓰는 거야?
뭐?
위에 구멍 뚫어놓은 거.
야가 거기로 젖소가 왜 못 오나 생각했거든?
뭘?
근데 <clears throat> 생각해보니까 한 칸밖에 안 뚫어놔서 젖소가 못 오는 거였어.
자, 그러면 일단 밥 좀 먹고 삼 탄으로 이어가겠습니다.
이 탄 아니고 삼 탄이야?
네.
아, 저쪽부터 있구나.
일로 오세요, 닭씨. 뛰어!
없어진다?
그거보단 느려.
난 돼지씨를 데리고 가는 중이야.
야! 얌마, 나 여기 있어. 뭘 찾고 있는 거야? 오 분, 어, 알겠어. 일 분. 자, 일로 오세요. 꼬꼬레 꼬꼬꼬꼬, 꼬꼬레 꼬꼬꼬꼬꼬. 어쩌다가 우리 집까지 바로 왔어. 그냥 얘를 데려오다가.
애들 다 입수해.
네.